네, 형 운전하는 모습. 진대 멋있어. 멋있잖아요. 진해 아, 우리도 노루 좀틀고가야 우리 좀 되는데. 뭐, 뭐, 뭐. 와, 우리 뭐, 움직일 요 정도만 움직 어. 형. 우리 움직이면 요 정도만 움직이면 돼. 나들배한 번만 봐 주세요. 이 무시야, 담우시. 진짜 그렇죠? 더 <laughs> 가자. 더. 아. 뭐야? 아. <laughs> 바지 먹었어요. 요오딩어안 <목소리도> 봤어? <7등이야. 이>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아, 네. 안 봤어? 안 봤어? <목소리도> 안 봤어? 안 봤어? 아. 어어 아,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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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우리 목소리도> 최대한 안전 운전해 주세요. 예. 안전 운전해 주세요. 안전 운전해 주세요. 안전 운전해 주세요. 아니 앞에서 두더길 먹게요. 아, 좀... <laughs> 맞네 새끼들. 한 아. 아, 아. 어. 은 거. 바로 한 마리. <웃음> <웃음> 보여요 여기? 야, 기 졸라 많아. 밑에 이 진짜 개 많아. 야, 저기, 야, 저기, 야, 야, 저기, 저기, 저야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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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힘들다. 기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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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아니 이거 보라상제보라상제 보라상제. 아니 이거 어울리지 못하네 새끼 아니야? 야 우리 불 보일수도 있다 영상 그만 여기다 놓아줍시다